자, 교과서 이백오십팔 쪽 스스로 점검하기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진순의 반 학생들의 하루 동안 인터넷 사용 시간을 나타낸 줄기와 잎 그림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그랬어요. 이제 이 표를 보고 어, 여기 물어보는 질문에 대해 답변을 하라고 돼 있죠. 자, 잎이 가장 많은 줄기는 음, 잎이 가장 많은 줄기? 이거 딱 보니까 제일 많은 게 여기, 여기죠, 여기. 여기 네 번째. 예, 잎이 가장 많은 줄기는 얼마다? 사이다. 사가 돼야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이 번. 인터넷, 인터넷 사용 시간이 가장 긴 학생과 가장 짧은 학생은 뭐 몇 분이다. 자, 가장 긴 학생. 가장 긴 학생은 줄기 오일 때 잎이 구죠. 오십구 분입니다. 오십구. 오십구 분. 그 다음에 가장 짧은 학생은 여기 맨 위에 있죠? 맨 위쪽에 있는 십일 분 이용한 학생. 자, 이렇게 에, 문제가 해결이 되겠네요. 자, 자, 인터넷 사용 시간이 오십구 분이면 상태가 양호한 편이네요. 어, 우리 보통 하루에 분으로 안 하고 몇 시간 하잖아, 그지? 어, 한 두 시간 정도 보통 하지 않나요? 예. 자, 봅시다. 자, 이 번, 이 번 한번 볼게요. 자, 오른쪽 어느 야구단 선수들의 한 시즌, 음, 홈런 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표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어요. 홈런 수가 이십 개 이상 삼십 개 미만인 계급의 도수를 구하시오. 아, 지금 여기 도수 구해달라네. 이거, 이거 다 합쳐서 이십 돼야 되잖아요. 요거, 요거 어떻게 되겠어요? 일 번. 일 번 여기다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어, 여기 있는 값을 우리가 구해야 되고, 여기 있는 값을 x라 그러면 x는 어떻게 돼야 돼? 전체 도수 이십에서 이거 다 더한 거 빼야 되죠. 요거 팔이고 요거 계산하면 육이잖아요. 그래서 계산하면 십사를 빼면 되겠네. 그럼 얼마가 나오겠어요? 육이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계급의 도수는 육이 되겠죠? 여기 육이 되겠네. 이십 이상 삼십 미만은 여섯 명이 될 겁니다. 자, 이 번. 도수가 가장 작은 계급. 도수가 가장 작은 계급 보니까 여기 있죠. 제일 마지막에 있죠. 그래서 홈런수가 몇 개? 에, 사십 이상, 음, 사십 개 이상, 개자가 빠졌네요. 사십 개 이상, 그 다음에 오십 개 미만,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얘기했는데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상하고 미만 빼고 그냥 물결 무늬로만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됩니다. 요거는 편의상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 답을 적을 때는 답을 물어볼 때는 이렇게 한글로 적어야 돼요. 이상 미만을 반드시 넣어서 이렇게 물결 무늬 쓰지 말고 이렇게만 써주면 됩니다. 예. 자, 이제 삼 번으로 갑시다. 자, 삼 번. 오른쪽은 인순의 반 학생 이십구 명이 일 년 동안 본 영화의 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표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어요. 자, 일 번. 계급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계급의 크기는 뭐야? 구간의 너비라 그랬죠. 그래서 이 하나의 구간인 얼마 단위로 끊어서, 어, 지금 구간을 나눴죠. 우리가 세 편, 삼 단위로 끊었죠. 그래서 계급의 크기는 삼인데 단위는 편이니까 세 편. 자, 세 편 단위로 끊어서, 어, 계급의 크기를 말하였죠. 계급의 개수는 우리가 계급의 개수랑 크기랑 헷갈리면 안 돼요. 계급의 크기는 구간의 너비, 너비고 계급의 개수는 이 계급이 몇 개의 구간으로 나눠져 있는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구간이죠. 그럼 계급의 개수는 다섯 개, 계급의 크기는 세 편. 이렇게 돼야 되겠죠. 크기하고 개수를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이 번. 일 년 동안 본 영화의 수가 구 편 미만인 학생 수를 구하시오. 아홉 편 미만이면 여기 기준으로 여기 위쪽에 있는 여기, 여기 있는 사람들이 되겠죠. 그래서 사 더하기 칠 더하기 십이라면은 얼마가 나옵니까? 이십이 나오죠. 그래서 이십이 명이 되겠네요. 답이 되겠죠. 그 다음 사 번으로 갑시다.
자, 사 번. 오른쪽 어느 유기견 보호센터에서 보호하고 있는 유기견 사십 마리의 나이를 나타낸 도수분포표이다. 나이가 여섯 살 이상 열 살 미만인 유기견은 전체의 몇 퍼센트인지 구하시오. 그랬어요. 여섯 살 이상 열 살 미만이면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있는 유기견이 되겠죠. 이 유기견은 열두 마리랑 여섯 마리이기 때문에 합치면 열여덟 마리죠. 그러면은 퍼센트 계산하는 거니까 전체 사십 분의 얼마예요? 사십 분의 십육 곱하기 합치면 이거 십육, 아니, 십팔 명이죠. 십팔 명이죠. 십이 더하기 육이니까 십팔 명이 되겠죠. 그죠? 어, 사십 분의 십팔 곱하기 얼마가 되겠어요? 이거 백이 되겠죠. 자, 약분하면은 십 약분 되고, 여기 사가 이로 약분하면은 이, 이, 사, 이, 구, 십팔이죠. 근데 이하고 또 십은 또 약분 되잖아요. 그럼 실제로 구, 오, 사십오 퍼센트가 되겠죠. 사십오 퍼센트. 어, 여기 단위 가로치고 사십오 퍼센트. 전체의 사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자, 이제, 어, 다음 쪽, 어, 이백육십이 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백육십이 쪽 스스로 점검하기 한번 볼게요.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민경인의 반 학생들의 통학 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히스토그램이다. 통학 시간이 사십 분 이상인 학생 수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사십 분 이상이니까 사십 분 기준으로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사십이라고 돼 있잖아. 이상이니까 여기, 여기, 여기하고 여기 얘기하겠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몇 명이에요? 이게 세 칸이니까 세 명이고 여기는 한 명이죠. 그래서, 어, 어떻게 되겠어요? 삼 더하기 일 하면 네 명 되겠네요. 네 명. 쉽네요. 네. 자, 그 다음 이 번으로 갈게요. 자, 다음은 이 번. 다음은 서연이네 반 학생들의 한 뼘의 길이를 조사하여 나타낸 히스토그램이다. 학생 수가 가장 많은 계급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여기 제일 높은 게 가장 높은 계급 아니야? 여기? 어. 어, 다, 여기 뭐야? 십구하고 이십 사이죠. 자, 어, 소리가 들렸네요. 자, 십구하고 이십 사이죠? 어떻게 되겠어요? 십구 물결무늬 이십일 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 계급을 써야 되니까 십구 센티미터 이상, 그 다음에 뭐 미만, 이십일 센티미터 미만, 요렇게 이제 쓰는 게, 예, 답이 되겠죠. 요렇게 쓰면 되겠죠. 단위가 지금 센티미터니까 센티미터 써줘야 돼요. 단위. 자, 이제 삼 번으로 갈게요. 삼 번. 다음은 준영이네 반 학생들의 수면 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 다각형이다. 수면 시간이 여덟 시간 미만인 학생은 전체 몇 퍼센트인지 구하시오. 여덟 시간 미만이면 여기 여덟 시간 여기 있죠. 그럼 여기 기준으로 해서 어디예요? 여기 왼쪽이겠죠. 여덟 시간 미만인 학생. 자, 여기 조사해보면 여기가 오 이상 육 미만이, 다섯 시간 이상 여섯 시간 미만이 여기 세 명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여섯 시간 이상 일곱 시간 미만이 여섯 명이고, 그 다음에 일곱 시간 이상 여덟 시간 미만이 여기 보면 아홉 명이죠. 어, 이거 셋이 더하면 되겠네. 삼하고 육하고 구하고, 어, 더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삼, 육, 구 더하면 여기다 계산해 볼게요. 삼하고 육하고 구 더하면은, 어, 십팔 시간, 어, 열여덟 명이죠. 열여덟 명. 어. 자, 근데 문제에서 전체에서 몇 퍼센트인지 물어봤으니까 전체 인원은, 어, 전체 인원은 여기 또 계산을 해줘야 되겠네. 여기가 열 명이고, 여기, 여기 열 명이고, 그 다음에 여기 제일 마지막 계급이, 어, 두 명이었죠. 그 다 더하면은 삼십 명이 되겠네요. 그죠? 어, 전체, 전체는 삼십 명이야. 자, 해당되는, 어, 지금 인원은 열여덟 명이고, 전체는 전체는 삼십 명이죠? 우리가 삼십 명으로 계산이 됐죠? 어, 그래서 결국 계산하면은 삼십분의 십팔 곱하기 백이죠. 자, 십으로 약분하면 이거 없어지고 삼하고 팔하고 약분되잖아요. 육이죠. 육 곱하기 십이니까 몇 퍼센트? 어, 육십 퍼센트가 되겠죠. 퍼센트 어, 될 거예요. 가로치고. 어, 그래서 전체 학생의 전체의 어, 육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여덟 시간 미만의 학생은. 자, 이제 음, 사 번으로 갈게요. 자, 사 번. 다음은 어느 중학교 일 학년 일 반과 일 학년 이 반 학생들의 영어 성적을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다각형이다. 영어 성적이 팔십 점 이상인 학생 수는 일 반과 이 반 중 어느 반에 더 많은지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팔십 점이면 여기 저기. 팔십 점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여기 기준으로 해서 이게 오른쪽에 있는 거 조사하면 돼요. 근데 이거 잘 봐야 됩니다. 이거 좀 약간 인쇄가 좀 잘 됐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선생님 눈이 침침해서 <laughs> 자, 잘 안 보이기도 한데, 자, 일 반하고 이 반 조사하면 돼요. 자, 음. 자, 일 반은 자, 팔십 점에서 구십, 일 반 먼저 봅시다. 일 반 이거죠. 팔십 점에서 구십 점 사이가 일곱 명이에요. 그리고 구십 점에서 백 점 사이가 여기 저기 두 명이야. 그러니까 얘는 아홉 명이야 전체. 이 반은 팔십 점에서 구십 점 사이가 여섯 명이에요. 여섯 명. 근데 구십 점에서 백 점 사이는 네 명이죠. 어, 그럼 실제로 계산하면 이 반은 열 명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당연히 뭐야? 일 반하고 이 반 중에 어디가 더 많겠어? 어, 이 반이 더 많죠? 이 반이 더 많다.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겠죠? 자, 이제 어, 우리 다음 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 쪽은 어, 이백육십팔 쪽입니다. 자, 이백육십팔 쪽 어, 문제 스스로 점검하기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 번. 다음은 미엔의 반 학생 삼십 명의 통학 시간을 조사해 나타낸 표이다. 표를 완성하시오. 그랬어요. 자, 요거 조금 확대를 할게요. 왜냐면 이게 글씨가 너무 칸이 작아서 어, 제가 아까 한번 풀었는데 너무 작게 나와가지고 다시 찍었어요. 좀 확대를 할게요. 자, 우리가 상대도수 계산하는 식이 어떻게 됐어요? 전체 도수분의 그 계급의 도수였죠. 자, 친절하게 여기 숫자들을 계산하기 편하라고 어, 지금 어떻게 나타냈어요? 지금 삼의 배수로 다 표현을 해준 거야. 그래서 계산 그냥 해주면 되겠죠. 자, 첫 번째 계급. 첫 번째 계급은 전체 인원이 삼십 명이니까 삼십분의 삼이 되겠죠. 그죠? 삼십분의 삼은 삼으로 약분하면 십분의 일이죠. 십분의 일이니까 얘는 그냥 영 점 일이 되고, 자, 두 번째는 삼십분의 십인데 삼으로만 약분합시다. 왜냐면 분모가 십의 배수가 돼야지 계산이 편해요. 육으로 나누면 하지 말고 삼으로만 나눠서 십분의 삼으로 나누면 사죠. 그러니까 얘가 영 점 사구. 자, 그 다음에 삼십분의 육이니까 이거 삼으로 나누면 십분의 육이죠. 아, 십분의 삼이죠. 삼으로 나누면 십분의 삼이 되겠죠. 아, 십분의 삼이 아니고, 미안합니다. 어, 삼으로 나누면 십분의 이죠. 어, 십분의 이. 그래서 영 점 이. 그 다음 세 번째 삼십분의 육인데 이거 삼으로 약분하면 십분의 이니까 영 점 이. 자, 마지막 거, 어, 삼십분의 삼이니까 네, 공간이 없네요. 자, 십분의 일이니까 영 점 일이죠. 자, 그래서 계산을 다 하고 난 다음에 항상 확인해야 되는 게 여기 있는 상대도수를 다 합치면은 얼마가 돼야 된다. 항상 상대도수의 합은 일이라고 했죠. 요거 네 개 다 합치면 여기 일이 나올 거야. 그래서 우리가 항상 공부할 때 알아야 되는 거, 자, 상대도수의 합은 항상 얼마다? 항상 일이 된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자, 이제 이 번으로 갑시다.
자, 이 번. 어, 유인의 반 학생 삼십 명의 머리둘레를 조사하여 나타낸 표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어요. 자, 지금 여기 뭐 보니까 뭐 도수하고 상대도수 쭉 나오죠. 어, 남자는 전체 이십 명 중에서 조사한 거고 여자는 열 명 중에서 조사한 거예요. 자, 여기 네모, 자, 일 번은 표를 완성하시오 그랬는데 여기, 여기 상대도수 여기 물어봤죠. 두 번째 계급. 이거 어떻게 계산해요? 여기는. 이거 다 더해서 일 되게 이 값을 설정해 줘야 되겠지. 자, 요거 영 점 이하고 영 점 일오 더하면 영 점 삼오죠. 영 점 일 더하면 영 점 사오, 그 다음에 영 점 영오면은 영 점 오죠. 그러니까 나머지 여기는 이게 다 합치면 영 점 오고 남아있는 이 칸에 영 점 오가 들어가야지 전체 일을 만들어줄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영 점 오가 들어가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도수, <coughs> 도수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도수가 지금 여기 보니까 여기 도수가 영 점 이잖아. 그럼 우리 전체 인원에서 몇 명이 돼야지 영 점 이가 될까요? 전체 열 명에서 몇 명이 돼야지 이게 영 점 이가 될까? 당연히 네모는 얼마가 되면 두 명이 돼야 되겠죠. 두 명이겠죠, 이거. 어, 그래야 영 점 이가 될 거 아니야. 자, 여기 있는 도수 다 합치면은 십이 돼야 되는데 이고 이고 일이고 여기는 없으니까 전체 다섯 명이니까 남아있는 칸에는 몇 명이 들어가야 돼요? 남아있는 칸에 다섯 명 들어가고 이 다섯 명에 대한 상대도수는 십분의 오니까 영 점 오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네모칸 채웠습니다. 자, 이 번. 여학생 중에서 머리둘레가 오십이 센티미터 미만인 학생은 여학생 전체 몇 퍼센트인가? 오십이 센티미터 미만이면 딱 선을 그으면은 여기 이 위에 있는 거 얘기하는 거죠. 여학생이잖아, 그지? 여학생이니까 요, 여기를 얘기하는 거지. 근데 이미 상대도수가 구해졌잖아요. 상대도수가 사실은 퍼센트랑 똑같은 거야. 상대도수가 영 점 삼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전체에서 몇 퍼센트? 삼십 퍼센트 차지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우리가 퍼센트를 소수로 고치는 거 초등학교 때 했잖아요. 그래서, 어, 오십이 센티미터 미만은 상대도수가 사십팔하고 오십 사이에 영이었고 오십부터 오십이 사이에 영 점 일이었으니까 실제로는 영 점 일밖에 안 되겠죠. 그럼 퍼센트로 따지면 몇 퍼센트다? 십 퍼센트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겠죠. 자, 이제, 에, 삼 번으로 갑시다. 자, 삼 번. 다음은 동순의 중학교 일 학년 남학생 이십 명과 여학생 사십 명의 앉은 키를, 어, 상대도수 분포표로 뭐 나타냈다고 돼 있죠. 상대도수가 같은 계급의 남학생과 여학생 수를 각각 구하시오 그랬어요. 상대도수가 같은 게 어디 있어요? 상대도수 같은 거? 어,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둘이 겹치는 거 이거잖아. 어, 여기에 대해서 이 계급의 남학생과 여학생 수죠. 결국에는 상대도수가 같은 계급은 어, 어떤 계급이야? 팔십 센티미터 이상, 얼마 이상, 얼마 이하? 구십 센티미터 이하. 여기 있는 학생들을 얘기하죠. 여기에서 남자, 남자는 몇 명이에요? 남자가 지금, 아, 남자 상대도수가 얼마예요? 상대도수가 지금 영 점 이 하고 여자도 상대도수가 같기 때문에 영 점 이가 되겠죠. 그죠? 근데 남학생은, 남학생은 전체 몇 명이야? 이십 명이지. 그럼 실제로는 남자는 몇 명이 되겠어요? 전체 이십 명에 대해서 상대도수가 영 점 이죠. 어, 이 곱하기를 해줘야지. 왜냐면은 전체 인원에다가 상대도수 곱하면은 그 계급의 도수가 나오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십 명에 이십 퍼센트 차지하는 거잖아요. 영 점 이 곱해도 돼요. 곱하기, 곱하기 하면 사죠. 그러니까 남자는 몇 대? 네 명이 되고, 여자는, 여자는 전체 인원이 사십 명이니까 사십 곱하기 영 점 이니까 두 배죠, 두 배. 전체 인원이 두 배니까 상대도수는 같더라도 전체 인원이 두 개, 두 배면은 계급의 도수 두 배가 돼야 되겠죠. 팔 되겠죠, 팔. 그래서, 어, 남자는 네 명, 여자는 여덟 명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뭐 어려운 거 아니네요. 자, 이제 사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제 사 번으로 갑시다. 사 번. 다음은 승한의 중학교 일 학년 일 반과 이 반 학생들의 수학 성적에 대한 상대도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다. 자, 일 반과 이 반 중 어느 반의 수학 성적이 더 높다고 할 수 있는지 말하고 그 까닭을 설명하시오. 자, 이, 사실은 이제 이거는 가장 정확한 방법은 뭐냐면 개개인의 점수를 다 조사를 해서 평균을 내는 게 가장 좋죠. 근데 이런 도수 분포표나 상대 도수만 봤을 때는 개개인의 점수가 몇 명인지는 몰라요. 예를 들면은 팔십에서 구십 사이에 정확하게 뭐 몇 명의 학생이 몇 점을, 몇 점이다, 이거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아는 건데 지금 보세요. 어, 이 반 그래프가, 이 반 그래프 빨간색으로 표시할게요. 여러분들이 좀 눈에 안 보이니까 이 반을 빨간색으로 표시할게. 예. 자, 이 반을 빨간색으로 표시하면 그냥 이런 거야. 그래프가 일 반은 검은색이고 이 반이 빨간색이면 빨간색 그래프가 좀 더 오른쪽에 치우쳐져 있죠. 그죠? 어, 지금 이제 뭐 굳이 좀 편하게 얘기하면 일 반이 이렇게 돼 있으면 이 반이 약간 오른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져 있어. 요게, 요게 일 반이고 요게 이 반이라고 할 수 있어. 지금 여기, 여기서는. 그죠? 요게 이 반이 된다고 생각하고 일 반이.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그래프가 치우쳐져 있으면 오른쪽으로 갈수록 지금 사실은 점수가 더 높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 뭐 굳이 얘기하자면 여기 칠십 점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오른쪽이 어때요? 이 반이 점수가 더 높고 왼쪽은 여기 육십 점에서 칠십 점 빼고는 나머지 사에서 육십 점 사이는 어 지금 또 일 반이 더 많죠. 어 그냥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낮은 쪽에 점수가 낮은 쪽에서는 이 반 인원이 적고 점수가 또 칠십 점 이상 높은 쪽에서는 또 이 반이 더 많죠. 낮은 쪽에서는 인원이 적고 어, 점, 점수가 높은 쪽에서는 인원이 많아. 그럼 당연히 뭐야? 이 반이 예, 점수가 더 높겠죠. 수학 성적이 더 높다고 할 수 있죠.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그래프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는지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는지를 확인하면 돼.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을수록 어, 점수가 더 높겠죠. 자, 이렇게 해결하면 됩니다. 자, 이제 어, 다음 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백칠십오 쪽 음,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어느 지하철 어, 오전 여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의 열차 시각을 조사하여 나타낸 줄기와 잎 그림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어느 지하철역의 열차 출발 시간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표시가 여섯 시간 십일 분에 출발하고 일곱 시 뭐 삼십사 분 이렇게 출발한다고 하는 거야. 자, 일 번에 여덟 시 전에 출발하는 열차 수를 구하시오. 여덟 시 전이면 여기 요렇게 선 나눠서 이 위에 있는 거 얘기하는 거지. 그지? 몇 개야? 여기 네 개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죠. 그럼 몇 편이 있는 거예요? 열차수, 몇, 열차수, 열차수는 몇 개예요? 육 더하기 사니까 열 개가 있겠죠. 열 개. 예, 그래서 열 대라고 해야 되겠네요. 여기서는 열 대, 열 대라고 해야 되는 게 맞겠죠. 계속 단위가 되니까. 그 다음 이 번. 자, 이 번에 지하철역에 열 시 삼십 분에 도착했다면 가장 빨리 탈 수 있는 열차의 출발 시각을 구하시오. 열 시 삼십 분이면 열 시 삼십 분이면 열 시 봤을 때 삼십 분이면 여기 기준으로 요거 못하겠죠. 열 시 이십사 분 못하고 삼십사 분 탈 수 있겠네. 그지? 그래서 정답은 열 시 삼십사 분이 되겠네. 자, 이제 어, 이 번 문제로 갈게요. 자, 이 번. 정은이네 반 학생들의 사촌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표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어요. 자, 일 번 도수분포표를 완성하시오. 돼 있죠? 이게 계급의 크기가 삼이니까 삼 단위로 끊었네요. 그럼 구부터 어디까지? 십이까지 들어가야 되고, 학생수 물어봤죠. 이거 다 더하면은 삼십 돼야 되니까 요 육 더하기 팔이 십사죠. 그 다음에 오 더하면은 십구, 구 더하기 이가 이십일이죠. 그럼 남아있는 인원까지 합쳐서 삼십 명 돼야 되니까 여기 아홉 명 돼야 되겠네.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이 번. 사촌수가 여섯 명 미만인 학생, 여섯 명 미만이면 여기 기준으로 해서 미만이니까 위쪽을 얘기하겠죠. 전체 몇 퍼센트인가? 전체 삼십 명 중에 해당되는 인원은 구 더하기 육이니까 십오가 되겠지. 곱하기 얼마? 백이죠. 전체 반이니까 오십 퍼센트 되겠죠? 계산하면 일이고 여기 얼마예요? 여기 이죠. 이하고 또 백하고 약분하면 어떻게 된다? 오십 퍼센트가 되겠죠. 자, 정답은 오십 퍼센트고. 자, 이제 삼 번으로 갑시다. 자, 삼 번. 원준의 반 학생들의 일주일 동안 컴퓨터 사용 시간을 조사해 나타낸 히스토그램이다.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고르시오. 기역. 계급의 크기는 열 시간이다. 저 계급의 크기가 몇 시간이죠? 어, 지금 몇 시간 단위로 나눴지? 다섯 시간 단위로 나눴지. 이, 틀렸어요. 다섯 시간이라고 해야지, 그지? 틀렸습니다. 그 다음 니은. 사용시간이 다섯 시간 이상. 다섯 시간인데 여기죠. 그 다음에 열다섯 시간 미만이면 여기죠. 요 둘. 여기에 해당하는 학생이 전체 사십 퍼센트래. 자, 다섯 시간에서 열 시간 사이가 다섯 명이고, 자, 니은 확인할게요. 니은 다섯 명이고, 그 다음에 열 시간 이상 열다섯 시간 미만이 아홉 명이에요. 그러면 실제로는 열네 명이죠. 어. 자, 전체 인원이 몇 명입니까? 전체 인원. 전체 인원이 여기 세 명, 방금 전에 여기 조사했죠. 다섯 명, 아홉 명. 여기가 일곱 명이고, 여기가 네 명이죠. 계산하면 십일, 여기가, 여기까지 이십이고, 이십팔이죠. 전체가 스물여덟 명이에요. 어? 그러면은, 어, 몇 퍼센트 차지하는지 나왔죠. 그래서 전체 인원 이십팔 분에 해당되는 인원이 십사인데 곱하기 백이죠. 십사하고 이십팔은 딱 두 배 차이 나잖아요. 이로 나누고 일. 여기 계산하면은 이 오십 퍼센트가 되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 아니죠. 예, 틀렸네요. 사십 퍼센트도. 자, 이제 디귿만 확인하면 되겠다. 디귿. 자, 디귿만 확인하면 되는데 도수가 칠인 계급은 열다섯 시간 이상 이십 시간 미만이다. 도수가 칠인 계급 여기 있잖아요. 그럼 십오에서 이십사이잖아. 그럼 뭐야? 열다섯 시간에서 이십 시간 맞죠? 맞습니다. 맞네요. 이건 맞는 건 디귿밖에 없네요. 이렇게, 음, 계산하면 되고. 자, 이제 사 번으로 갈게요. 자, 어, 이제 사 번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사 번에 요 문제 지금 뭐 그래프가 나오는데, 예, 그래프를 보고, 자, 미리 좀 상대도수를 미리 좀 적어놨습니다. 이게, 어, 여러분들 잘 보면 이게 한 칸에 다섯 칸 올라가면 영 점 일이고 또 다섯 칸 올라가면 영 점 이죠. 그 다섯 칸에 영 점 일이면 한 칸에 영 점 영이에요, 여기. 그래서 한 칸당 영 점 영인데 계산 세보면은, 자, A 중학교는 두 칸 올라, 요 A 중학교 이거죠. 두 칸 올라갔으니까 영 점 영사, 영, 영 이상 이십 미만에서, 어, 영 점 영사. 그다음 B는 한 칸 올라갔으니까 영 점 영이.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십 점 이상 사십 점 미만은 A는 영 점 일이죠, 정확하게. B는 네 칸 올라갔죠. 여기 네 칸. 하나, 둘, 셋, 네 칸, 네, 하나, 둘, 셋, 네 칸 올라갔죠. 그 영 점 영팔. 요거, 요거 잘 세야 돼요. 음. 그 다음 사십 점 이상 육십 점 미만은 여기 보면은 나오겠지만 A는 여기, 여기 있죠. 영 점 삼에서 두 칸 올라갔으니까 영 점 삼사가 되고, 그 다음 B는 영 점 일에서 세 칸 올라갔으니까 영 점 일육이죠. 예. 그 다음에 육십 점 이상 팔십 점 미만은 똑같이 영 점 삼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영 점 사네요. 정확하게. 그죠? 이렇게 되고, 얘네 팔십 점 이상 백 점 미만은 안 줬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알 수는 있어요. 왜냐면은, 어, 상대도수의 총합이 항상 얼마라 그랬어요? 항상 합계는 상대도수 총합은 항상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뭐 이거 값을 구할 수는 있겠죠. 전체 확률, 전체 값 일에서 요거 다 더한 거 빼주면 되니까. 근데 그거 좀 이따가 하고 요 밑에 거부터 한번 해봅시다. 자, 이제 일 번에 A, B 두 중학교 전체 학생 수를 구하여라. 근데 조건을 줬어요. 자, 조건을 줬는데, 어, 육십 점 미만 학생 수가 A 중학교는 백사십사 명, B 중학교는 구십일 명이라고 돼 있어요. 자, 이런 두 조건을 줬을 때 전체 학생 수를 구하라 그랬죠. 자, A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일단은 육십 점 미만의 학생 수를 줬기 때문에 육십 점 미만까지의 상대도수가 필요해요. 그럼 여기 육십 점 미만이면 여기죠.
여기서 요 위, 요 위에 있는 거죠. 그래서 A는 어, 육십 점 미만에 있는 상대도수 더하면은 영 점 영사 더하기 영 점 일 더하기 영 점 삼사죠. 그래서 요거 다 계산하면 영 점 사팔이 나와요. 어, 계산을 해주면, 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계산을 우리가 원래 어떻게 해야 돼요? 원래 상대도수의 정의가 뭐예요? 전체 도수분의 그 계급의 도수를 상대도수라고 정의했죠. 전체 도수를 몰라. 지금 전체 학생 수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자, 전체 도수를 X라고 두고 전체 도수분의, 어, 육십 점 미만까지의 도수가 백사십사 명이죠. 요렇게 해서 상대도수를 조사했더니 다 더하면 영 점 사팔이 나왔다는 거죠. 요렇게 됐다는 얘기죠. 그죠? 요거죠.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자, 요거 이렇게 나오면 X하고 영 점 사팔 자리 바꿔도 되는데 요렇게 풀어도 됩니다. X분의 백사십사 하고 이게 영 점 사팔이 백분의 사십팔이죠. 요렇게 될 수 있겠죠. 요렇게. 그죠? 그러면 여기서 자연스럽게 약분을 해줘도 되고, 어, 우리가 분수 대 분수로 나오면 분수는 분수꼴로 나오면 대각선끼리 곱하면 같, 같습니다. 대각선끼리 곱하면. 자, 그러면 하기 전에 이 사십팔하고 백사십사가 약분이 될 거예요. 저희 공간이 좀 적으니까 빨간색으로 할게요. 사십팔하고 백사십사는 어떻게 약분되죠? 어, 이게 삼으로 약분할 수 있죠. 사십팔, 사십팔하고 요, 요게 삼이죠. 삼. 이렇게 되죠. 사십팔에 세 배 한 게 백사십사잖아. 어, 그럼 여기 일이고 여기 삼이죠. 근데 선생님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렇게 분수는 분수꼴로 나오면 대각선끼리 곱하면 같으니까 요렇게 곱하면 x 곱하기 일이니까 x죠. X. 음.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 삼 곱하기 백이니까 삼백이 나오죠. 그래서 전체 인원은 A는, A는 전체 삼백 명이 됩니다. 삼백 명. 이렇게 나오고, 자, 이제 B를 구해볼게요. B. 자, B. 자, B를 구해볼게요. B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은 주어진 조건이 육십 점 미만의 학생 수가 필요, 예, 학생 수를 줬으니까 육십 점 미만까지의 상대도수를 더해야 되겠죠. 그 육십 점 미만까지면 여기까지잖아요. 이렇게 세 개 더하면 되겠지. 에, 여기 적으면은 영 점 영이 더하기 영 점 영팔 더하기 얼마예요? 영 점 일육까지 나옵니다. 요거를 계산하면 영 점 이육이 나올 겁니다. 영 점 이육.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은 그때 상대도수가 영 점 이육이고 전체 도수를 모르니까 전체 도수 x라고 두면 x분의 육십 점 미만 학생 수가 구십일이지. 구십일을 계산했더니 구십일 계산했더니 얼마가 나왔다는 거예요? 상대도수 영 점 이육이 나왔다는 거죠. 이렇게 됐다는 거죠. 이렇게. 자, 마찬가지로 요것도, 어, x분의 구십일은 백분의 이십육이라고 하고 계산하는 게 좋겠죠. 자, 약분을 해주면, 약분 빨간색으로 할게요. 이게 좀 여러분들 글씨가 좀 작아서 연필로 하기 좀 불편하니까. 이십육하고 백은 이로 약분되죠. 요거 십삼이죠. 십삼. 요거 오십이라고 합시다. 근데 십삼하고 구십일은 십삼으로 약분이 돼. 십삼 없어지고 이거 십삼 곱하기 칠이 구십일이거든요. 칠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럼 여기 일 남고 여기 칠, 여기 오십, 여기 x죠. 그러면은 대각선끼리 곱하면 같으니까 일 곱하기 x는 x고 x는 칠 곱하기 오십이잖아요. 그래서 삼백오십이 나올 거, 삼백오십이. 어, 이거 안 보입니까? 아, 자, 삼백오십이 나오겠죠? 그죠? 이렇게. 자, 그래서 b는 전체 몇 명이다? 삼백오십 명이 됩니다. 자, 다시 이렇게 곱하면은 x 곱하기 일이니까 일, 일, 일이라고 돼 있잖아요. X고, 그 다음 칠 곱하기 오십 하면 삼백오십이 되겠죠. 그래서 x는 삼백오십이 됩니다. 그래서 b는 삼백오십 명. 그래서, 그래서 a는 삼백 명, b는 삼백오십 명이야. 그래서 전체 학생 수 a는 삼백 명, B는 삼백오십 명이 될 거예요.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음, 이 번을 한번 볼게요. 국어 성적이 팔십 점, 여, 여기, 여기는 일 번입니다. 여기는 일 번, 여기, 여기는 일 번 풀이고, 여기 이 번 풀이를 여기 밑에 다 적을게요. 음, 이 번 풀이. 자, 국어 성적이 팔십 점 이상인 학생 수는 어느 중학교에 더 몇 명이 더 많은지 구하시오. 그럼 팔십 점 이상인 학생에 뭘 구하면 되겠어요? 뭐 사, 상대, 상대 도수가 아니고 팔십 점 이상인 학생이, 왜냐면 이게 어디가 더 많다 그러면 상대 도수만 계산하면 되는데, 여기는 몇 명이 더 많은지 정확하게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팔십 점 이상 되는 학생 수를 A, B를 각각 구해서 어디가 더 많은지 확인하면 되겠죠. 그죠? 자, 이제 이 번. 예, 그래서, 어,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팔십 점 이상인 학생 수를 각자 구해줘야 됩니다. 두 중학교에. 그럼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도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아까 여기 구한 거 보면은 지금 어쨌든 상대도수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여기 합치면은 어쨌든 일이 나와야 돼요. 여기도 일이 나와야 되겠죠. 근데 아까, 음, A 중학교 조사한 거 보면은 육십 점 미만까지가 아까 전에 영 점 사팔이었죠. 여기가 영 점 사팔이었지. 그럼 육십 점에서 팔십 점 사이가 영 점 사니까 우리는 여기 지금 여기 있는 이 값이랑 여기 있는 이 값이 필요한 거거든요. 음, 그래서 A를 여기다 계산을 해봅시다. A는 팔십 점에서 백 점 사이는 일 마이너스 얼마를 해줘야 되겠어요? 영 점 사팔, 육십 점 미만이 영 점 사팔이고 영 점 사까지 더하면 영 점 팔팔이죠. 그래서 얘 계산하면 영 점 일이가 나와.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영 점 일이가 돼. 영 점 일이가 돼. 일, 이. 영 점 일이. 그죠? 이렇게 영 점 일이가 됩니다. 그 다음 B는? 자, B도 일에서, 어, 아까 육십 점 미만까지가 영 점 이육이었죠. 여기까지 영 점 이육이었죠. 여기가 영 점 이육. 영 점 이육인데 영 점 사까지 더하면 영 점 육육이잖아요. 그 계산하면 영 점 삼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영 점 삼사, 여기가 영 점 삼사. 여기 아까 영 점 일이었죠. 어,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상대도수가 구해졌으니까 우리 상대도수에다가 전체 인원수를 곱해주면 그 계급의 도수가 나오죠. 그죠? 어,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A부터 계산하면, 자, A는 팔십 점 이상인 학생의 상대도수가 영 점 일인데 전체 인원이 아까 A가 삼백 명이었죠. 그래서 곱하기 삼백을 해주면 됩니다. 계산하면 두 칸 뒤로 가고 이거 없어지니까 삼 곱하기 십이랑 같죠. 그러니까 삼십육이니까 삼십육 명이 나와요. 그죠? 자, B는? <clears throat> B는, 어, B는 어떻게 되겠어요? B는 상대도수가 영 점 삼사인데, 어, 그때 전체 인원이 삼백오십 명이잖아요. 어, 요거죠. 요 계산을 해주면 요거 삼십사 곱하기 삼십오 하면은 백십구가 나옵니다. 어, 그 이 소수점 뒤로 한 칸 물리고 또 올리면은 백십구가 나와요. 백십구. 계산하면 영 점 삼사 곱하기 삼백오십 하면 백십구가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결국에는 B중학교가, 자, 보세요. 지금 여기 백십구 명이고 삼십육 명이니까 백십구에서 삼십육 빼면 얼마가 되겠어요? 팔십삼 명이 되겠죠. 팔십삼. 그래서 B중학교가 몇 명 더 많다? 팔십삼 명 더 많다. 이렇게 이제 결론 내릴 수 있겠죠. 자, 지금 이거 약간 공간이 좀 좁아가지고, 어, 지금 선생님이 표를 여기다 좀 제대로 안 그려서 좀 작게 그려서 잘 보였는지 모르겠는데, 어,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제 사실은 이거 계산할 때 여기는 각 계급의 상대도수를 미리 이렇게 구해주고 계산해야 돼. 이게, 이게 없으면 계산이 안 되거든. 음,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요거 풀 때 <clears throat> 상대도수 정의가 뭐였어요? 전체 도수분의 그 계급의 도수였죠. 그 상대도수고, 그리고 상대도수에다가 전체 도수 곱하면 그 계급의 도수가 나온다는 거야. 예, 그것만 기억해두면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런 것도 문제 풀면은 많이 실수합니다. 계산 실수 많이 해요. 자, 기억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갑시다.